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Emma 학생의 숙제 첨삭을 좀 할까 하는데요. 최근에 이제 그 고등학교 모의고사 쪽을 신경을 써주려고 시작을 하고 있고, 그게 뭐 지시사항이 제대로 안 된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좀 시간이 걸렸던 부분이 있는데, 오늘 숙제에서는 제대로 와인지를 확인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안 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건데, 통계를 보면은 이게 빨간색으로 나오는 게 재학습 카드 28개라고 돼 있잖아요. 다시 버튼 누르지 말라고 제가 계속 얘기를 하는데 다시 버튼 누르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왜냐면은 봐봐요. 마지막에 했던 이 카드들 보면은 얘네들이 최근에 학습했던 거예요. 어제 잘 텐데 이거 보면은 다시 버튼 눌렀잖아요. 아니구나. 이건 쉬운 버튼이고 뭐 누른 것 같은데? 5일이잖아. 다시 버튼 눌렀잖아. 1번 버튼 누르지 말라고 했는데 누르고 있잖아. 이거를 내가 얘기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말을 해도 잘 이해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잊어먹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건지. 근데 여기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안 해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게 시간이 되게 걸려요. 다른 것들을 해야 될 시간에 지시사항이 이행되지 아니하면 시간이 되게 걸립니다. 진짜. 봐봐, 재학습 카드란 거야. 여기 보면은 28복습이잖아. 그렇단 얘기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봐봐. 다시 버튼 누르지 말고 어려움 버튼 누르라고 말한 지 한 한 달 된 거 같음. 하지만 학생은 계속 어려움, 아니 다시 버튼을 누르고 있고, 그래서 리뷰 카드의 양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짐. 여기도 마찬가지인 게 12월 5일이죠. 오늘이네. 그러면은 오늘 숙제를 이미 했나봐. 12월 5일의 카드 중 하나의 카드에도 분명 학생은 다시 버튼을 누르고 있음. 다시 말고 어려움 버튼 누르라고 말을 한 지가 오래됐고 계속 똑같은 말을 하는데 말을 듣지 않음. 이거 문제예요. 않음. 설계대로 가지 않기에 뭐랄까. 설계대로 가지 않기에 계속 계산에 변수가 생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다 첨언하자면 자기에게 다시 버튼이 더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선생님한테 말을 해가지고 왜 그런지 그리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서 서로 풀어야 될 문제고 그런 부분인데 그냥 말을 듣고 네 하고 또 다시 버튼을 누르고 있어. 그러니까 난 이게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러고 있는지. 얘만 그런 거 아닐걸요? 지금 제가 카드 하나를 뽑아서 이렇게 본 건데 아니야, 얘만 그런 거 아닐 거야 아마. 저기 재학습 카드가 분명히 계속 나와 있잖아. 얘도 재학습이잖아. 4잖아. 아니 그러니까 1이고 4잖아 갑자기. 1에서 왜 갑자기 4야? 아니 어쨌든 1 누르지 말라고 하는 건데 계속 지금 다시 버튼을 누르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해도 왜 말을 안 듣죠? 이해가 안 돼요. 18번에 추가해줄 카드들도 많고 한데 봐봐, 이 얘기하느라고 시간이 4분이 흘렀어요. 5분이 흘렀네. 되게 중요한 시간인데 해석하라고 했죠 제가? 좋아요. 오케이. 뭐뭐 하고 싶습니다라고 하는데 look forward to를 모르는 것 같아. 잠깐만. 이걸 해석을 정밀하게 했다 하는 걸 봐줘야 되나 내가? 잠깐만요. 바구니를 우리 커뮤니티에 소개드리고 싶습니다. Looking forward to 빼곤 맞는 것 같은데 look forward to를 모르는 것 같아 잘. 그래서 이거를 좀 잡아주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얘가 들어가야 될 곳은 여긴데 해줄 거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지금 전에 시험 봤던 부분에서 빼야 될 게 더 있다면 더 빼주고 싶은 마음인데 저런 얘기하느라고 시간이 너무 낭비됐잖아. Look forward to 이거거든요.
Look forward to.
이거 그냥 듣고 넘어가는 카드로서 제작을 할 거고, 뭐뭐 할 것을 기대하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만, 내가 틀릴 수도 있어. 약간 해석상에서 살짝 더 좋은 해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찾아보도록 할게요. 고대하다, 바라다, 싶다, 기대하다, 고대하다 정도로 할까요? 요게 더 좋을까? 기대하다, 고대하다. 왜냐면 기대하다는 expect가 다를 수도 있는 거니까 고대하다가 약간 더 맞는 것 같아요. 요게 더 괜찮은 표현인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줄 일이 아니라 look forward to를 가지고 예문 편성을 조금 해줘야 돼요. 한 3개 정도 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이게 정확히 뭔지에 대한 감을 좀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I look forward to summer vacation.
이런 식으로 look forward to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단서를 줄까요? 근데 기대니까 학생은 이거 expect를 쓸 것 같아. 근데 expect는 여기 안 어울려요. look forward to가 맞아. 100%. 그래서 여기에서 좀 이거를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게 맞습니다. 바로 해석을 못 했잖아, 저거를. 두 개만 할게요, 문장.
They look forward to
요거 약간 봐주고 싶었고, 그 다음에 너무 빠른, 아닌가? 어, 아직 시작 안 했죠. 시간이 9분 걸렸고, 오케이. 마련이라고? 그러니까 내용은 다 파악이 되네. 해석은 잘하는데 정밀 해석에서 조금 약간 어긋날 부분이 있어요. 근데 고1 모의고사에서는 문제될 게 크게 없는데 내가 볼 때 고2, 3 정도 되면은 막 꼬아서 나오니까 함정 파고 그래버리니까 그 문제 될 수 있죠. 볼게요, 좀만. 그러니까 사실상 이거를 정밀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문제 풀 때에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딱 이거밖에 없잖아. Happy to inform you that 여기 그 happy to 요 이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앞에는 뭐 문제될 게 없는데 어쨌든 보자. 최대한 자세히 보자.
요 부분에서만, 요 앞부분에서만 약간 틀린 게 있는데 계획을 마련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대충 뭉뚱그려서 해석을 한 거잖아. 어쨌든 큰 문제 되진 않습니다. organize라는 단어를 좀 알면 될 텐데 근데 그거는 제가 이미 카드로 편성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선 다루지 않아요. 봅시다. Since 어디야? 아니야, 뒤에 더 나올 거야. 그치? 해석 잘한 것 같은데? 봐봐. 이거를 지금 야, 이 해석이 안 되는 게 이 artworks 다음에 located가 과거 분사로 which is now, which was 이런 거에 수식을 받는 거잖아요. 수동태 형태로. 근데 그거에 대한 해석은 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 지금 익숙치 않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볼 때. 발견할 수 있도록이 아니잖아. 뭐뭐 되어진 artwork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뭐뭐 되어진인데 그걸 모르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봐야 돼. 해석하는 거를. 이거 못 만드네. 그러니까 지금 해석하는 거에서 막히면은 본인이 만들 생각 자체를 못 하겠죠. 그래서 이것도 정리를 하고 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명사 플러스 과거분사 해석 부족, 해석 능력 부족. 이걸 영작 능력으로 대치를 해야죠. 그래서 요거 저는 약간 해당 부분 관련 문장들 카드 편성하고 편성하기, 수업에서 이 부분 가르치고 추적하기, 요 두 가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 할 거예요. 오늘 시간이 부족해서 못하고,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내가 아까 그 다시 버튼 누르지 말라는 얘기 안 했으면은 이거 했겠지. 그러니까 시간이 계속 이틀씩 이틀씩 이런 식으로 밀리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것들 때문에. 요게 되게 중요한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어쨌든 뭐가 문제인지 알겠고, 네, 안내랑 해서 전체적으로 다 보내도록 할게요.